돈키호테요! 중지의 작은 아우이자 작은 형님의 든든한 수하! <laughs> 잘 부탁하네! 멋진 아침일세! 오늘 작은 형님께서 어딜 가시는지 알고 있는가? 내게도 알려주게! 작은 형님께서 오늘은 외식이라고 하셨네! 그대도 함께 가는가? 심지어 사주신다고 하는군! 저녁은 파티가 어울리지! 우리의 저녁 식사는 언제나 파티 같네! 다들 떠들썩하고 언제나 재밌는 이야기가 가득하지! 중지의 사람과 식구를 건드는 것이야말로 죄악이지! 그것을 몇 배로 되갚아주는 것이 정의고! 우리 작은 형님께서는 머리 스타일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일세. 가장 잘 나가는 항구선에 비싼 가게를 가신다더군. 작은 형님의 강력함은 내가 감히 견주어볼 깜냥도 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나와 몇 배나 차이가 날지 간혹 궁금해지곤 한다네. <laughs> 그러게, 우리 사람을 왜 건드렸는가? 자, 이제 죗값을 치르시게나. 자, 잘 들여다보게. 이것이 앙갚음 장부라는 것일세. 정의를 위해 해야 할 것들이 적혀있다네. 여기 그대의 이름이 있지? <laughs> 지워지길 바라나? 그럼 그만 죽어야겠군. 빈 시간을 활용해서 장부를 정리하는 것이 중요하지. 언젠가 나도 작은 누님, 아니 큰 누님까지 될 테니. 작은 형님께서 내게 장부의 처리를 맡기셨네. <laughs> 이거 참 기대에 보답해드려야겠네. 되갚아줄 상대가 있나 보군. 본인이 나서지. 어? 작은 형님께서 부르셨나? 하하! 가세! 정신 차리게. 장부에 따르면 맨정신에 죽여야 하니까. 아니, 이걸로 되갚았군. 여기서 끝나다니. 하지만 중지는 기억할 거다.
<laughs> 더 어려운 건 없나? 본인의 의지가 모자랐나 보군. 마지막까지 잘 갚아줬군. 오늘 저녁에 자랑할 거리가 늘었어. 어디 보자. 그래, 장부에 이쪽 줄을 지우면 되겠군. <laughs> 본인도 이번에 한몫했으니 작은 형님께서 흡족해 하시겠어. 중지는 기억하고 기록해서 되갚는다는 것을 잊지 말게나.